혼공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레벨 2 논리독해 어준석 선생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Day 4 연습해왔죠? 해왔어요? 안 해왔으면 진짜 안 돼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성적이 오르든 독해를 잘하든 뭔가 좀 잘하고 싶어서 했으면 올바른 방법을 반드시 따라주셔야 돼요. 제가 일부러 강의도 짧게 만들잖아요. 15분, 그죠? 이런 강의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? 그렇죠. 혼공에 있죠. 혼공에 있는데 <laughs> 제 말은 그게 아니라 짧게 한 거는 그만큼 여러분들이 사전에 그리고 사후에 해주실 게 있다는 거죠. 그것만 잘 따라주시면 사실은 이거 레벨 하나씩 될 때마다 여러분들 분명히 그동안 정말 막혀가지고 와 진짜 독해 힘들다 하던 분들도 늘게 돼 있어요. 그렇게 설계를 한 거니까 이게 꼭 비싼 문제집이나 강의를 본다고 무조건 느는 건 아니에요. 아시겠죠? 그죠? 제가 보시면서 기초를 좀 잘 닦아나가시기 바래요. 자, 오늘 할 거는 이제 주어진 문장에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입니다. 우리가 순서 맞추기만큼 좀 아주 까탈스러운 건데요. 역시나 이것도 글의 흐름, 논리 독해를 충분히 하다 보면 좀 그래도 좀 할만해요. 하지만이라는 게 가장 큰 clue죠. 그죠? Being good at chess 됐습니다. 체스를 잘하는 것은 isn't a real measure. 진짜 그 어떤 수단, 어떤 척도는 아닙니다. 척도. measure 하게 되면 우리가 뭐 재는 거잖아요. 진짜 어떤 재는 수단, 척도는 아닙니다. Intelligence, 바로 뭐야? 지능이죠. 그죠? 지능을 이제 실제로 재는 척도는 좀 아닙니다. 이렇게 됐습니다. 제가 항상 요약을 하죠. 체스 잘하는 게 지능을 판단하는 거는 이제 아니다라는 거예요. 오케이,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요거 1번 문장이 좀 아래까지 있으니까 이건 지우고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좀 기억하고 계시죠? 체스를 잘하는 게 지능의 척도는 아니다. 체스 잘한다고 IQ, 멘사 나오는 거 아니다. 이거죠. 그죠? Do you? 물었습니다. 물으면 보통 누가 답해요? 지가 답을 해요. 그죠? 묻고 답하고 씹고 즐기고. 그래요. 생각하세요? 컴퓨터가 사람보다 더 똑똑하다 생각하세요? 돼 있습니다. 우리 대답 잘 모르겠어요. 체스의 경우에는 입증이 되어졌습니다. that 이하가요. 컴퓨터가 저장하고 다룰 수 있어요. 더 많은 어떤 양의 bits 하게 되면 뭐 조각 이런 것도 있는데 더 많은 양의 정보를 뭐에 대해서? 뭐에 대해서? 체스 움직임이죠. 그죠? 그러니까 하나 탁 우리가 뒀을 때 우리가 여기 딱 두면 어디에 딱딱 둬야 될지, move 어디다가 딱 탁 놔야 될지 체스 움직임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있대요. 누구보다? 인간의 뇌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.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인간의 뇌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럼 정보를 이제 더 저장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어때요? 체스.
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컴퓨터가 이제 아무래도 뭐다, 사람보다 좀 낫지 않을까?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. 그죠? 정보량이 더 많다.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스는 좀 더 많다 이렇게 되죠. 그럼 이제 아까 주어진 글이 체스. 앞에가 이제 바로 체스였고 주어진 글은 뭐였냐면 주어진 글도 체스 맞네요. 체스를 잘하는 게 지능이 꼭 높은 거는 꼭 아니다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. 근데 앞에 이제 뭐 있어요? 컴퓨터는 확실히 사람보다 체스를 잘한다고 돼 있어요. 그럼 이거에 대한 사실은 주어진 글은 뭐예요? 반박이잖아요. 됐어요. 그죠? 그때 맞잖아요. 여기 지금 컴퓨터는 분명히 체스를 사람보다 더 잘한다 이거고요. 아까 주어진 글은 체스가 꼭 체스를 잘하는 게 지능의 척도가 될 수는 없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제 반박글입니다. 그럼 in fact 사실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 사실상 다음에 과연 어떤 사실을 노출했는지 이거 내용을 보면 2번에 들어갈지 혹은 그 후반부에 나올지가 깔끔하게 떨어지는 거예요. 확실히 1번은 아니에요. 2번이냐 혹은 3, 4, 5번의 싸움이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두 갈래 싸움이 되는 거예요. There are other board games. 다른 보드 게임이 있는데요. 어떤 게임이냐면 컴퓨터가 아주 hopeless at 됐습니다. hopeless는 여기서 잘 못한다, poor 요 뜻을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hopeless, 그죠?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형편없는 거예요. 형편없는, 무기력한, 아주 무력한, 못하는. 자, 근데 이 글을 읽고 나서 뭔가 띵 하는 게 왔었어야 됐어요. 사실 컴퓨터가 아주 못하는 거 조금 어려운 단어 나왔죠. 그죠? 그죠? 잘 못하는 보드게임들이 이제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. 있다. 오, 그러면 어때요? 지금 꼭 체스라는 것이 지능의 척도는 못 된다 돼 있기 때문에 2번이 지금 확률이 있어요. 지금 2번이 있어요. 예시 나오잖아요. 예시는 어떤 예시냐면 그럼 앞에 있는 걸 이제 받쳐주는 예시잖아요. 복잡한 보드게임이 이제 GO, Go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가장 이 어떤 발달된 컴퓨터도 can't beat beginners 됐습니다. 초급자를 beat, 이기다, 때려눕히다, 그러니까 보통 이기다라고 해요. 그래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 지금 컴퓨터가 못하는 게 있다 게 되기 때문에, 그죠? 예시하고 이 3번 사이는 너무 탄탄하죠. 그죠? 체스를 잘하는 게 지능의 그건 아니다라는 게 여기 들어가야 돼서 맞겠죠. 그죠? 여기 다시 한번 점검이 됐습니다. 그 same goes for 됐습니다. 같은 방식이 적용이 됩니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Same goes for, 같게 갑니다. 이거니까. 복잡한 카드 게임, 포커 같은 경우에 적용이 되는데요.
자, 볼게요. 보면 역시 컴퓨터가 잘 못한다는 거죠. 그죠? 컴퓨터가 그거를 좀 잘 못합니다. <laughs> 포커를 잘 못한다는 거예요. 포커를. 왜냐하면 they can't bluff 이렇게 됐습니다. bluff는요, 이게 이제 우리 포커, 저도 옛날 포커 책을 빌려보곤 했는데 심심해서 이 bluffing 한다 그러지. 이게 뭔가 자기는 굉장히 낮은 패를 들고 있는데 돈을 많이 걸어가지고 이렇게 허세를 부리는 거죠. 그럼 상대방이 어 뭐야, 얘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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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 이렇게 베팅을 하지 않는 거죠. 그래서 허풍을 떠는 거예요. 심지어 이제 cheat, 속이는 거, 뭐 심리전 같은 게 있어야 되는 거죠. 이게 어떤 거냐면 방식이죠, 방식. 어떤 인간 플레이어들이 주로 이제 하는 이제 방식인데 이런 것들을 이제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조금 더 내려가 보도록 할까요? 자, 마무리네요. 자, to play poker or go well 됐죠. 포커나 go를 이제 GO를 이제 잘하기 위해서 당신은 필요합니다. 다른 것들이 필요하죠. 무엇과 같은, 결국 이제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. Intuition, 직관, 그죠? 순간 딱 보고는 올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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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산더미 같은 돈, 올인, 타짱. 이런 거 아니면 이제 creativity, 창의성이죠. 창의성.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 컴퓨터는 이제 그런 것이 조금 이제 부족하더라 이렇게 됐기 때문에 in fact 다음부터는 뭐예요? 컴퓨터가 못하는 게 있다 돼 있고 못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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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는 것만 쭉 나와 있잖아요. 못하는 보드게임만. 자, 그러면 앞에 그지 어때요? 컴퓨터는 더 잘해라고 돼 있고 이게 못해가 돼 있으니까 어때요? 그 사이에 들어가주면 이제 깔끔하게 맞겠죠. 그죠? 이해되셨어요? 그 사이에 들어가기 때문에 2번이 되는 거예요. 다른 거는요, 여러분들 논리 구조상 이 개미 새끼 한 마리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개미 한 마리 들어갈 수 없어요. 개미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있죠. 그죠? 못 들어가거든. 왜? 논리적으로 너무 완벽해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. 아, 좀 웃겼어요? <laughs> 그래서 2번이 답이 됩니다. 좋습니다. 이제 스피디하게 나가보도록 할게요. 왜냐면 지금 보면 알겠지만 노트북에 배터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<laughs> 영어쌤이 배터리라고. 그래도 배터리보다 낫잖아요. 원래 영어 발음 배터리라고 하지만 예, 맨날 굴릴 필요 있나요? 자, 볼게요. 생각하세요? 컴퓨터가 사람보다 더 똑똑하다 생각하세요? 체스 같은 경우에는 입증이 됐어요. 컴퓨터가 더 많은 정보를 체스 움직임에 대해서 저장하고 뭐 다룰 수 있다고요. 사람의 뇌가 그러는 것보다요. 하지만 체스를 잘한다는 게 뭐 지능의 어떤 진짜 척도가 될 수는 없어요. 사실 다른 보드게임 컴퓨터가 진짜 못하는 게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복잡한 보드게임 GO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진짜 최신 컴퓨터도 초급자를 이길 수가 없대요. 이 같은 방식이요. 복잡한 카드게임 포커에도 적용되는데요. 이 게임은 컴퓨터가 진짜 못한대요. 잘 못한대요. 왜냐면 이제 뭐 허세를 부릴 수도 없고 속일 수도 없죠. 그죠? 인간이 하는 방식대로요. 그래서 포커나 지옥게임을 잘하려면요, 직관이나 창의력 같은 그런 것들을 필요로 한대요. 근데 컴퓨터는 그런 게 없다는 거죠. 그래서 뭐가 할 수 없다? 그렇죠. 이런 체스라는 게 결국은 컴퓨터 혹은 나아가서 지능이라는 것의 척도가 될 수는 없다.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어때요? 제가 정독도 하고 속독도 했는데 달달달 하죠. 그죠? 여러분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. 하루에 한 개 혹은 두 개 지문이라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정독 한번 속독 연습 많이 하시면 나중에 뭐 100일만 지나보세요. 저보다 영어 더 잘하지 뭐. 솔직히 여러분들이 더 젊고 IQ도 더 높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저 IQ 108입니다. 으하하하하. 108번 네. 많이 웃으시고 다음 시간 뵙도록 할게요. 혼, 공!